따라라란.
이거 영환이 쓰네.
와.
니 저거 이거.
저게 딱 테이블용인 거야. <laughs> 크기가.
아, 진짜 거슬린다니. <laughs> 야, 우리 대장님 방해하지 마라. <laughs>
또 가르쳐주세요.
뭐하냐?
아, 좀 많이 꺼졌는 것 같기도 하고.
아, 예쁘게 잘 나오네. 목소리 들어가는 거잖아, 맞지?
니 깔깔한 목소리.
<clears throat> 오빠가 신경 써서 얘기하래.
이랬어 넘어라.
<clears throat>
진짜 그렇게 얘기했나?
어. 오빠, 너 진짜 목소리 듣기 싫다 하니까.
신경 써서 얘기하래.
좀 신경 써서 얘기해. 목소리 듣기 싫다 하니까. 말을 못하겠. <laughs> 근데, 근데, 니 할 때 배에 힘을 좀 주고 신경 써서 얘기해라.
진짜 웃긴다. 아, 너무 웃기네.
좀 많이 깨닫긴 했지, 보면서.
나도 한 번씩 내 목소리를 들으면
진짜 가라가더라. 이제 뭐 시키지 말래.
아.
나 안 시켰는데 네가 간 거잖아.
오, 아, 이거래서 벽이구나.
야, 이거 딱 맞다.
네가 시킨 거잖아.
어.
아, 네가 간 거잖아. 내가 시킨 게 아니라.
닥쳐라.
널 위해서 갔지. 널 위해서 갔어.
그게 패닉이 쳤잖아.
아팠다. 얼굴 맞았다.
맞았나? 잘 됐네.
<laughs> 졸라 좋아한다.
어, 속이 후련하네.
내가 날라갔다. 날라갔다.
니 거가.
헬,
내 거.
아, 안 더럽다.
뭐야? 표정 뭐야?
안 더럽다. 깨끗하다. 증가준다.
아씨, 개웃기다. 아, 씨.
야, 헤드까지는 안 옮겨도 되잖아.
이 가방 너.
아, 저거는 고정시킨대.
아, 가방.
아, 해국기네.
내가 닦아줄 수 있다. 이런 거. 물티슈.
이게 진짜 완전 온도 저 개쩐다.
재수없다.
아, 진짜.
개더럽네, 이 지랄. 어이가 없어. 나 참.
아, 진짜 개웃기다, 진짜. 모양이 봐봐.
내 뚱뚱이 컵 있잖아, 하는 거 깼다. 금 같다. 진짜 그것도 겁나 조심하게 친다고 씻는데 한번 잠깐 이렇게 여기 세워져 있는 게 잠깐 그릇이 딱 건들렸어. 탁 나갔더라.
아, 아다리 잘못 맞으면. 그리고 그게 유리가 좋은 게 아니라서.
어. 얇아가지고 잘 깨질 것 같긴 같았다.
아직까지 난 산 거 한 개도 안 깼는데.
니 지금 얄밉게 되게 지금 이 타이밍에 싹 그래 얘기하네.
나도 아직은.
왜? 같은 제품 아이가?
<clears throat> 목소리 가다듬고 얘기하지.
그래도 니 똑같다. 흥분하면 나오는 게 닌데 뭐.
맞아.
못 고친다.
진짜 재수없다.
맛있겠다. 빨리 먹고 싶다.
고치려면은 옛날에 고쳤어야지.
위치가 어디지?
와.
아, 미쳤나봐.
역시.
미쳤나봐.
<laughs> 치즈볼도 뜯어주세요. 치즈볼.
치즈볼.
와우, 5개였어. 저거 쓰레기 휴지 좀 버려주시면 안 될까요?
참 원하는 거 많다.
와.
큰 한 모금
응, 어.
짠!
아, 죽이네.
죽인다. 맛있다.
응.
진짜 시원하지?
응.
이게 완전 개한타다.
향 좋다.
이 맛이다. 마라탕 언제 오나요?
마라탕 치아라 그거는 왜?
와.
이거 약간, 그렇지, 그렇지.
자, 응, 알지.
<laughs> 역시 안 해.
자, 갑니다.
아, 하나, 둘, 셋.
좀만 내려줘.
좀만 내려 해도 그만이 내리노.
응. 됐다.
됐다.
아까
먹어보겠습니다.
네.
맛있다, 야.
맞지?
응.
뭐 추가한 거야?
괜찮네.
<laughs> 니 젓가락질 이상하게 안 해?
야, 젓가락 못한다.
근데 몰랐다.
부모자. 중국 당면.
부모짜. 맛있다.
맛있지?
응. 근데 나는 항상 향 강한 것만 먹어봤어가지고
이게 건더기라고?
응, 그거 맛있어. 먹어봐.
진짜 별론 거야, 나는. 내한테 안 맞는 거야.
난 강한 거 좋아하긴 하는데 이것도 맛있다. 이 집이 괜찮네. 야, 근데 마라신이다.
얼만데?
이거?
28,000원.
어, 맞다. 그 정도?
아까 영수증 봤다.
어. 추가해서 기본이 15,000원인데 추가해가지고.
괜찮네. 괜찮다, 괜찮다.
맞지?
응.
딱 술안주인데, 맞지?
술안주도, 어.
맞지? 이거 진짜 소주 안주대.
응.
마라샹궈가 맥주 안주고 마라탕이, 니 마라샹궈도 잘 먹을걸?
아.
마라샹궈 더 좋아할 걸 아마?
응.
보통 마라 맛 좋아하는 사람들이 샹궈 더 좋아하거든. 향이 더 강해서.
음.
근데 계속 배부르다 하면서 먹으면 배가 부르대.
아침 먹었나?
다이어트용으로.
음.
아, 배불러.
니 먹고 왔나?
난 안 먹어. 아, 원래 아침 안 먹어.
이렇게 하면 배 빨리 불러진다고.
진짜 하나도 안 달다, 근데.
주문을 거는 거다.
아?
아, 배불러.
니 하나도 배 안 불러 보이는데?
응. 고기는 무조건 넣어야 돼. 딴 건 안 넣어도.
양고기 안 먹었는데 맛있나?
응.
양념새 났네.
난 안 먹어야지, 그러면.
양, 이거는 이 정도면 괜찮을 것 같은데?
응.
나도 양 먹고 싶다, 그지?
응.
이
다
그거 찍었다.
고기가 아니지?
먹었나?
누가 찍었다.
이거가.
맞다.
응, 맞아, 맞아, 맞아.
이 고기가 그거구나.
응.
맛있다.
맛있지? 또 찾아줄게.
음,
아, 배불러.
맛있지?
음.
하나만 먹어볼까, 그러면?
양이라고 말해서 알걸.
어. 아, 있다.
건더기 되게 푸짐하네.
맞자. 추가 좀 해서 그렇다. 중국 당면하고는.
야, 괜찮다. 여기 나와서 먹으니까.
맞자.
메뉴 초이스 잘했네.
음. 음.
맛나나.
싫어.
<laughs> 아, 싫대.
진짜.
괜히 줬다.
먹고 싶지?
응, 응.
아깝나.
그래, 아끼는 거지, 근데.
저 귀한 것을.
나는 입이 진짜 저렴하다.
그게 아니고, 너무, 토종이다, 진짜.
그냥 닌 진짜 그냥 한국, 토종 한국인 맛이다.
뭔가 일단 마라 향은 별로 안 나는데 딱 양 냄새가 확 나는데.
양,
그래, 양념새 난다 했잖아.
그래서 나 양고기 먹을 때도 냄새 안 나는데 가서. 으아, 이거 왜 이렇게 많냐?
그게 어떤 느낌인지 아나? 무알콜 맥주 먹는 느낌이다.
진짜?
진짜.
응. 맞지? 양 냄새 안 나는 양고기.
응. 맞다.
너무 맛있던데, 나는.
그냥 돼지고기 먹는 거.
어. <laughs> 차라리 그럴 바에.
돼지. 애가 돼지고기 제일 좋아하잖아.
날씨 딱 좋은데.
응. 오늘 뭐 덥지도 않고.
그 바람이 불어야 시원하긴 하다. 바람 때문에 불편하지만.
어.
데이트하러 많이 나오네.
우리도 데이트하고 있는 거다.
왜 이래?
자꾸 사람 예민하게 만들지 마.
응. 왜 애매하네.
<laughs> 왜 이렇게 예민하놓겠다. 예민하다. 감히 어디 내 채널에 와서.
뭐라고?
그래.
<laughs> 감히 내 채널에 와서.
그것 때문에 야, 내 만나자마자 뭐라 하더라? 뭐라 했지? 만나자마자?
만나자마자.
야, 진짜. 아, 뭐라 했지? 아무튼 그 얘기했다.
나도 기억 안 난다.
어제 그 민폐 커플들 이야기.
아까 했다 화장실에서. 그럴 거면은 댕빠 오지 말 와서 적지 말래.
아, 댓글 안 달아도 되니까 잘 좀 하라 캐라. <laughs>
난 오빠가 댓글 단 거 몰랐다. 네가 말해서 알았다.
그래서 얘는 왜 이렇게 생겼냐?
버섯이다, 버섯.
이게?
네가 좋아하는 버섯이다.
얘가?
어, 그거 뭐, 이름 뭐더라?
모기버섯 아닌데?
목이버섯 딴 거, 딴,
모기를 따르다. 그거 저 뭐라 하더라? 저거 무슨
아, 저 이름 뭐더라?
목이버섯 아까 있었는데.
아, 아까 봤어.
누가 먹었네?
아, 여기 있다. 내 거.
아, 됐다. 니 먹어라.
아니, 모기가 무슨
줄 생각 전혀 없었네.
여기도 있어.
목이버섯은 무슨 맛이야?
그거 저거랑 비슷한 거다.
나도 있거든.
아이고, 그걸로 무슨 맛이 나겠나?
일단.
아, 배불러.
지금
어우, 맥주 다 마셨다, 이제. 배불러.
니네 맥주 싫어하는 거 맞죠?
어. 아니, 싫어하는 건 아니고 좋아하진 않는다.
나도.
약간 다른 거 알지?
무선 씨.
나 오늘 장사하네.
안녕. 안녕.